상상해봐라. 너의 평소에는 좀 인색한 친구가 기뻐하는 걸 상상해보래요. 뭐 해가지고? 너한테 크리스마스 선물 사주는 걸로 기뻐하는 걸 상상해보래. 근데 뭐 한 후에 이렇게 선물 주고 기뻐하느냐? 관대함 부스터를 먹고 나서 선물 사주고 기뻐하는 모습을 상상해보래. 그러니까 관대함 부스터라는 게 어디 있습니까? 그냥 우리 박카스도 일종의 부스터잖아요. 에너지 부스터처럼 관대함을 올려주는 약 같은 거를 복용하고 그 약의 힘을 빌려서 그런 모습을 선물해주고 행복해하는 모습을 생각해보래요. 그래서 관대함 부스터 섭취하고 평소에 인색하던 앤데 선물 주고 기뻐하는 모습. 어떻게 너는 느끼니? 분명히 praiseworthy, 칭찬할 만한 무언가가 있을 거야. 그 행동에. 그리고 너는 기뻐질 거야. 그 선물을 받아가지고. 그리고 너는 고맙다고 얘기할 거고 mean it, 그것을 의미한다는 게 뭐냐면 고맙다고 말을 할 거고 그게 실제로 그런 의도일 거야. 그러니까 진심으로 고맙다고 하는 걸 거야. 그래서 분명히 장점들이 있을 것이다. 하지만 그의 변화는 마음이 변한 것은 완전히 만족스러운 건 아니래. 그래서 제그젭스키, 미국의 철학자인 제그젭스키에 따르면 그는 정말로 관대한 게 아니래.
우리가 누군가의 성격을 칭찬할 때 우리는 단어들을 사용해 다양한 virtue, 미덕들을 나타내는 단어들을 사용해요. 그래서 뭐 관대하다는 둥, 친절하다는 둥, 용기가 있다는 등 등등 이런 거를 사용한대요. 자, 여기선 캐릭터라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누군가의 성격을 칭찬할 때 관대한, 친절한 같은 미덕과 관련된 단어 사용한다. 사람, 어떤 사람? 선물을 준 사람은 관대한 게 아니래. 지금 이게 무슨 얘기 하는 걸 것 같습니까? 선물을 줬다는 건 이거는 행동을 한 거잖아요. 근데 어떤 사람의 미덕은 그 미덕을 가지고 있느냐, 이 사람이 관대한 사람이냐, 친절한 사람이냐는 그 사람의 성격으로 판단되는 거지 그때그때 하는 개별 개별의 행동으로 판단되는 게 아니라고요. 그러므로 성격을 제대로 판단하지 않은 채 행동만 가지고 선물 준 사람을 관대하다고 말할 수는 없기 때문에 관대한 게 아니다라는 얘기입니다. 대신에 관대함이라는 것은 그 사람의 도덕적 정체성에 잘 변하지 않는 안정적 부분이야. 그리고 그것은 다르게 얘기하자면 감정의 습관이기도 하죠. 그리고 그것은 who you are, 너임. 그러니까 너의 전반적인 인격의 부분인 거지. 즉, 관대함이란 내 인격의 일부를 이루고 있는 습관이자 정체성이야.
그러니까는 어떤 도덕적 행동을 그 사람이 1회에 걸쳐 했다고 했을 때 그게 이 사람의 습관과 정체성의 반영이면 다행이지만 아니라면, 그냥 일시적인 변덕이라면 그 행동만 놓고 그 사람을 관대하다, 이런 미덕을 갖춘 사람이다 라고 말할 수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미덕이라는 것은 뭐랑 반대되는 것이냐? 비전형적인 충동과 반대되는 것으로서 이 미덕은 너의 개인사, 개인적 역사의 결과물이야. 한마디로 네가 어떻게 살아왔느냐로의 결과물이야. 미덕은 개인사, 정확히 얘기하면 개인사로 축적되고 만들어진 너의 성격적 특성의 결과물이야. 그래서 그거는 너임의 부분이고, 뭐 때문에 그렇게 말할 수 있느냐면은 그거가 어떻게 너의 성격이 형성되었는지의 부분이기 때문에 결국은 who you are의 부분일 수밖에 없다는 거죠. 결국에 같은 얘기죠. 즉, 너임의 일부인 거야. 그리고 이제 이거 뭐냐고 묻는다면 be root죠. 그래서 즉각적인 미덕이란 건 그러므로 있을 수가 없지. 개인사를 안 거쳤잖아. 불가능해. 그리고 알약을 삼키는 것은, 그러니까 이거는 은유죠. 그냥 즉각적으로 나타난 돌발적인 어떤 행동을 얘기하는 거죠. 이거 알약을 삼키는 거 왜 pop a pill이라 그러냐면 팝이 퐁 하고 튀어나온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딸깍 해갖고 그냥 쏙 삼킨다 이거야, 알약을. 자, 그렇게 하는 거는 만들어줄 수 없어. 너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줄 수 없어. 여기서 알약을 삼킨다는 건 실제로 그냥 화학적인 변화를 통해서 관대한 행동을 한다는 의미도 있지만 그런 개인사의 축적을 통하지 않고 다른 임시적인 혹은 단기적인 방편을 통해서 인격이 더 나은 사람이 될 수는 없다라는 얘기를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알약 삼키는 게 아까 얘기한 관대한 부스터 같은 거죠.
더 나은 인간을 만들진 못한다. 이거는 X라는 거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전체 내용은 인간의 미덕이라는 것은 한 번이나 한두 번의 행동이 아니야. 그것은 오히려 지속되는 성격 특성이야. 뭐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